한 해 수억 달러의 연방 자금을 받는 미국의 아이비리그 명문대학교 콜롬비아. 그런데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행정부는 이 학교에 충격적인 통보를 보냈습니다. 학생 보호에 실패했다. 연방 지원금 400 million dollars를 중단하겠다 라고 학교에 notice를 보내버렸죠. 콜롬비아는 곧바로 발빠르게 움직였죠. 아니, 한마디로 결국 콜롬비아는 선택한 것 같아요. 그저 비판도 토론도 없이 협조하겠습니다 라는 한 줄로 연방 정부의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무게는 자율성보다 4억 달러가 더 컸던 걸까요? 표면적으로는 유감 표명과 정책 수정, 하지만 그 이면엔 분명히 financially 살아남아야 한다는 계산이 있었죠. 우린 새 정부와 맞서지 않겠습니다. 연방 보조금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협조하겠습니다. 콜롬비아는 그렇게 말한 셈이었죠. 이토록 빠른 협조 혹은 숙연한 고개 숙임인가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순간은 콜롬비아가 연방 정부에 얼마나 깊이 의존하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장면 같아요. 그리고 저는 콜롬비아 대학교의 alumni 부모로서 또 교육 컨설턴트로서 콜롬비아의 마음을 이해를 하고도 남습니다. 정말 연방 정부 도움이 절실할 겁니다. 콜롬비아 대학교는 2024 회계연도 기준 연방 정부로부터 1.3 billion dollars라는 놀라운 천문학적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 전 해인 2023년에는 무려 2.5 billion dollars라는 천문학적 연방 보조금이 지급되었죠. 이 금액은 단순한 연방 보조금 수준이 아닙니다. 학교 전체 연간 운용 수입의 핵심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규모죠. 콜롬비아는 이미 방향 결정도 했습니다. 대학은 연방 자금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방 정부의 기준 및 정책을 준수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대학교는 2024 회계연도 기준 연방 정부로부터 총 1.3 billion dollars의 자금을 지원받았고 바로 그 전해에는요, 2023년에는 무려 2.5 billion dollars라는 천문학적 거금을 연방 보조금으로 지급됐죠. 매년 이 정도의 거금을 받았으니 왜 콜롬비아가 협조를 해야 하는지 상상이 되시나요? 돈은 말이 없지만 그 자체로 가장 강한 메시지를 던지죠. 트럼프 대통령께서 My way or no way라는 입장을 취하자 콜롬비아 대학교는 이에 즉각적으로 네, 당신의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한 셈이죠. 저는 솔직히 아이가 콜롬비아에 합격했을 때 돈에 대한 건 말조차 제대로 못 꺼냈습니다. 합격이 그저 황공하옵니다 하고 꼬박 냈죠.
1년에 10만 불 학비에 리빙 경비까지 된 것 같아요. 의사 집안에서 왜 돈을 달라 하나 그런 말 들을까 입 꼭 다물고 그 비싼 콜롬비아 대학 학비를 다 냈잖아요. 그렇다면 도도한 콜롬비아는 정부에게 어떻게 협조하겠다고 한 걸까요? 방향은 명확했습니다. 정부가 요구한 여러 조건을 조용히 빠르게 받아들였습니다. 첫째, 시위대의 얼굴을 가리는 마스크 금지, 경찰 권한이 있는 보안 인력 36명 더 보안 채용, 중동학 강의 검토, 입학 전형의 공정성 재검토, 학교 차원의 정치적 중립 선언. 이건 단순한 협조가 아니라 정치적 타협이자 재정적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건 콜롬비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아이비리그 전체가 반응하고 있어요. 조용히, 신속하게 우리의 입시에도 변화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는 겁니다. 하버드도 이미 조용히 입학 사정 방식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프린스턴과 예일, 펜실베이니아 등도 이 변화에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학생 한 명, 수험생 한 명을 어떤 기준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그 철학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시기입니다. 명문 입시는 지금 숨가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합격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 변화 속에서 부모와 학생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